완도에서 100길로 50분, 산과 바다, 하늘이 모두 푸르러 청산이라 이름 붙여진 섬이 있다. 봄 기운 완연한 싱그러운 4월. 푸른 바다와 느림의 풍경, 그리고 섬 고유의 전통을 그대로 품고 있는 그림 같은 섬, 청산도로 발길을 옮겨봅니다. 하루 수십 척의 여객선이 오가는 완도항. 이른 아침부터 항구 앞은 인산인해 발 디딜 틈이 없이 북적이는데요.
지금 목적지가 청산도거든요, 저는. 이 배 타고 갈 건데 어디 가세요?
청산도요?
오? 어디 가세요, 여기는?
청산도 가요.
청산도? 다들 청산도 가시네. 어디 가세요?
청산도.
청산도, 청산도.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같이 좀 가요.
오, 상쾌한 공기. 바다 냄새 맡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늘의 목적지 청산도에 갈 생각에 신이 납니다. 오!
힘찬 백고동 소리와 함께 드디어 출발! 설렘 가득한 여행길에 인증샷은 필수고요. 언제 찾아도 좋지만 특히 봄철엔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요.
아버님, 청산도에 가면은 뭐가 제일 유명하답니까?
지금은 뭐 유채꽃이 제일 좋다는데.
그 서편제 나오는 뭐 보리밭 같은 거 그런 게 기대가 되네요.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즐기다 보니 저 멀리 모습을 드러내는 오늘의 목적지. 봄에는 유채꽃과 보리밭이, 가을엔 코스모스가 물결치는 청산도의 대표 코스는 누가 뭐래도 영화 서편제 촬영지입니다. 서편제를 통해 많은 이들이 청산도의 매력을 알게 되는데요. 주인공 세 사람이 진도아리랑을 부르며 돌담길을 걷는 명장면이 바로 이곳에서 탄생했습니다. slow city 청산도에서 빠른 것은 반칙. 여유를 가지고 영화 속 분위기를 만끽해봅니다.
여기 오니까 노래 곡조가 막 떠오르는데요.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 네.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이렇게 영화 속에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여기를 걸어왔단 말 아니에요.
그러죠. 소리꾼 유봉이가 그 딸하고 아들하고 이제 같이 걸어오면서 여기서 막 신명나는 북장단을 치는 거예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1993년 개봉한 영화 서편제는 우리 판소리의 정서를 잘 전달한 작품으로 손꼽히는데요. 한국 영화 최초로 100만 관객을 동원했죠.
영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드라마의 촬영지로 사랑받으면서 젊은이들의 발길도 유혹하고 있고요. 여기저기서 청산도의 봄을 느끼는 이들의 감탄사가 쏟아집니다.
또 이렇게 또 어느 정도 올라와서 밑을 바라보니까 풍경이 확 멋지네요.
멋있죠?
그림 같아. 사진 찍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다마다요. 이 따뜻한 풍경과 추억 꼭 담아가야죠.
너무 아름다운 유채꽃 군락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우리 청산도 이 서편제 길은 아주 아름답습니다. 볼수록 오목조목하니, 그죠?
네.
뒤에 보세요. 얼마나 이런 유채꽃이 흐드러지는가.
봄바람에 색과 향을 더해가는 노랑 유채꽃. 그 사이를 거닐다 보면 기분도 덩달아 좋아지는데요.
아, 향기가 진짜 좋아.
아름다운 풍경에 어깨춤도 절로 나옵니다.
어떻게 소문을 듣고 오셨어요?
아니, 옛날 영화 볼 때도 오고 싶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닿아서 동창회 생각해서 오게 됐어요.
아, 동창이세요?
예.
동창이고.
오, 동창이 너무 사이가 좋아.
<laughs> 부부예요, 근데.
<laughs> 아, 동창이죠, 부부.
예.
여기 오니까 사랑이 막 더 싹 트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 풍광을 보니까, 유채꽃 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좀 그런 것도 있죠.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향기도 좋고, 이게 풍경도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봄을 확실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님은 여기서 어떤 추억을 마음에 담고 가고 싶으세요?
아, 바다와 유채꽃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소녀 세 분이 막 꽃 보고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laughs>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아유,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여기까지 유채꽃 보러 오셨어요?
네. 네. 이 노란 꽃을 보면서 마음의 자유를 느낀다랄까? 유채꽃도 보고, 네, 해산물도 먹고. <laughs>
유채꽃이 한창인 봄에는 이 모든 걸 즐기면서 11개 코스의 슬로우길을 걷는 슬로우 걷기 축제도 열립니다.
옆에 꽃 너무 예쁘다.
저기, 야, 벚꽃 이쁘죠?
야, 올라가는 길도.
저기 한번 보세요, 저기. 저기, 뭐처럼 보이는가요? 저기.
뒤이어 찾은 곳은 바로 범바위.
여기서 보셨을 때, 저기 범 머리 형상이에요, 호랑이. 저기가, 이 바위가 호랑이 형상입니다. 그래서 범바위라고 하는 것이죠.
어때요? 범머리 같나요? 어디선가 비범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죠? 범바위라는 이름에 걸맞게 호랑이 동상도 떡하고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저도 좀 호랑이 같나요?
또 이곳에선 신기한 기류가 느껴집니다.
지금 이게 다른 것들은 가만히 있는데 얘네들은 막 움직여요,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나침반이 오작동을 해요. 그래서 이 해안을 오가는 어선들이 많이 침몰하고 표류하고 했습니다. 이 자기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범바위 부근을 지나는 어부들은 아예 나침반을 쳐다보지 않는다는 말씀. 범바위에서 내려다본 다도해는 그야말로 장관. 날씨가 좋은 날은 인근의 대모도와 소안도, 보길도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드넓게 펼쳐진 바다를 뒤로하고 뒤이어 찾은 곳은 돌담길이 예쁜 상서리 마을인데요. 아기자기한 풍경과 소박하고 한적한 섬마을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이죠.
상서리 돌담길이 유명하다 그래서 구경 왔는데 우리 마을 이게 참 좋아요.
유명하죠. 여기가.
자랑 좀 해주세요.
옛날부터 우리 상서리 부락이 맨 돌담이 많았어요.
상서마을 돌담길은 바람이 많이 부는 섬마을의 색깔을 잘 보여주는데요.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배어 있어 slow city라는 이름이 딱 어울립니다. 한가로운 섬마을 전경은 절로 걸음을 느리게 하고요. 조용히 한적하게 걷다 보면 마음의 여유가 찾아오죠.
청산도는
청산도는 옛 추억이 진짜 생각나는 데다.
청산도는 자연이 살아 숨쉬는 것이다.
그림 같은 곳이다. 저는. <laughs>
특히 올해는 청산도가 slow city로 지정된 지 10년이 되는 의미 있는 해기도 한데요. 청산도의 자랑은 이곳뿐만이 아닙니다. 섬 사람들의 지혜가 돋보이는 구들장논은 세계 농업문화유산에 등재돼 있는 청산도의 대표적 문화유산인데요.
산에서 이제 계곡에서 이제 물이 내려오지 않습니까? 물이 내려오는데 돌을 쌓고 그 위에 이제 흙을 채우는 것이죠. 그리고 흙을 다져서 그 위에 농사를 짓는 게 구들장논입니다. 우리 세계 유네스코에 등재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청산도뿐이 이런 논이 없어요.
가치도 깊고 의미도 깊은 구들장논. 독특한 섬풍경을 자아내고요. 게다가 겹겹이 쌓여 있어 옛 방식 그대로 농사를 짓다 보니 오래전 시골 마을의 정취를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청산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바다. 탁 트인 에메랄드빛 바다는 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좋지만요. 다양한 먹거리까지 넘쳐나고요. 특히 제주에서 대부분 건너온 청산도 해녀들은 전복부터 해삼, 소라까지 다양한 해산물들을 건져 올리는데요. 이곳이 아니고서야 만날 수 없는 귀한 해산물들을 맛보기 위해 많은 이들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청산도를 찾고 있죠. 섬 곳곳에서 아기자기한 해수욕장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청산도 바다는 어떤가요?
섬을 많이는 안 가봤지만 좀 아기자기한 면도 있고 또 툭 트인 광활한 맛도 있고 참 좋은 것 같아요.
푸른 바다와 푸른 산, 돌담과 구들장논까지 느림의 풍경과 섬 고유의 전통 문화가 어우러진 섬. 지금 청산도엔 그 어디보다 찬란한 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노란 황금 물결이 일렁이는 아름다운 청산도 여행. 오늘 섬 곳곳을 둘러보면서 진짜 제대로 힐링한 듯한 그런 기분인데요. 여러분도 가장 아름다운 봄, 가장 따뜻한 봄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이곳 청산도로 놀러오세요. 유채꽃 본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하늘만큼, 땅만큼.
마을 전체를 곱게 물들인 노랑 유채꽃과 청보리밭, 바스락바스락 파도와 갯돌이 들려주는 신비의 멜로디로 가득한 청산도. 혼자도 좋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여도 좋습니다. 따뜻한 봄, 시간이 멈춘 듯 평화롭고 한가로운 이 길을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